일로 해가지고 이제 삥 돌아가서 여기 이렇게 모여 있어. 내가 다 알아. 여기 지도 보면 다 알고요. 육구전사님이 오네. 그치? 응. 양손님 오는 것까지 내가 다 좀 보고 있어. 그러다가 생각하네. 여기 멈췄었어. 응. 여기까지. 그치? 혈맹분이네. 응. 보험혈. 맞아. 이 육구전사 양손님인데 잊혀진 섬에서 그 모험을 즐기더라고. 여기저기 돌아다니고. 내 본 모습이 드러났다. 그치? 허접해 보이네. 드노죠? 드레드노트. 육구전사님. 힐 받겠지? 뭐 힐을 안 받아? 힐을 안 받네? 센데? 지금 칠짜리인데. 음, 스턴 옵션 같은 건 없네. 그죠? 스턴 옵션이 없어. 응? 이 티르 그 스턴 범위 스턴 스킬 같은 게 있나? 그거 있지. 대부분 다 스턴이 붙는데 티르. 드노 계열은 충분히 그 퓨즈가 되네. 광개토님은 영웅이 될 거라는데 이는 메이지야. 아직 레벨이 지금 낮은 분이야. 음. 레벨이 굉장히 낮은 분인데 음, 자체 스턴이다. 그러게. 그 스킬 스턴. 어, 여기 외치게 하는 분들도 많어. 사 번 방이 비었냐? 뭐 이렇게 말하고. 삼 번을 말하는 거 아닌가요? 엄기탕님. 이렇게 말하지? 사 번 방이 비었냐는데 잘못 말한 거 아니냐? 숫자가 일, 이 해서 세 번째 삼 번이다. 그 방 얘기 아니냐 이렇게 하고. 수궁하네? 육구전사님. 네.
자, 강선동님도 뭐 지금 아주 호평이죠? 왕허풍 노래 세계 무대로 갈 때가 된 것 같고 가요제 같은 데 나갈 만하다. 지금 그 얘기고. 또라이님 크게 놀래죠? 이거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거 아니냐. 무슨 노래지? 이렇게 놀래고 있고. 태자님, 어, 술을 먹고서 음악적 영감이 충만한 상태에서 부른 그런 노래 같다. 뭐, 춤인데. 사교 가서 이거 춤추면 사교 댄스죠? 리오넬 커피 원두라는 캐릭? 길게 좀 써주셔. 사정을. 제 육구전사님도 잘 모르겠다. 졸리면 자야지 이렇게 말하는데, 이님 잠 안 자. 아침까지도 하는 분이고 아침 이후에도 몇 시까지 할지 아무도 모르는 분이야. 아니 이거 근데 나 이거 자꾸 이렇게 레벨업 하다가 레이드에서 너무 고레벨이라고 쫓겨나는 거 아니야? 응? 레벨 제한도 있고 한데 지금 전직을 못 해가지고 이게 이 차 전직. 그죠? 이 멀쩡해 보이는데 이 파티 들어가면 문제야. 쑥 이렇게 찍어보면은 나는 지금 이게 불땐이 아니에요. 전직이 안 돼서 팰러스 나이트 이렇게 딱 들키는 거지. 폭풍. 일단 이거, 이것도 먹고. <laughs> 그냥 한번 하는 말이야 이거. 윌라님 놀, 놀래켜 주려고. 양손님 떨고 있는 거 아니야? 엘프 단검도 지금 클래식은 괜찮을걸? 음, 이게 라이브는 고원계열. 이게 다크 엘프 단검이 지금 제일 좋은데? 윌라가 좀 좋다. 어. 여기저기 휘적기는 윌라가 좋아. 더군다나 영웅이면 이게 사실 한 파티 점사도 버티면서 교전했던 단검 클래스인데, 아니 나오네. 어 이거, 어 뭐야 이거. 불멸의 자켓 이것도 있고 불멸의 안타.
아이, 좋네. 다 불멸이야. 이거는 한문이지. 멸, 멸하지 없어지지 않는 거야. 무지 좋은 거고. 용왕개미 반지도 불멸. 이건 플레어 세팅이네. 고급 루비 오 단에 오 단에. 어, 애매. 이건 뭐야? 완전히 풀 세팅. 풀 세팅이에요, 지금. 아, 신망토 치룡. 나가스톰 십육짜리 A급. 삼업이네. 삼업. 아, 대반까지 착용 스킬. 착용 스킬도 아니고. 대반까지 붙어있네. 십짜리. 십. 십 세. 아, 이거는, 에, 십 세. 부추 십 세. 아니, 뭐야. 최상급 세팅이네. 이거는. 아, 최상급 세팅. 허접하다고 놀리지 말라는데, 이, 이분 지금, 최상급 세팅 지금, 아, 이거, <laughs> 최상급이네. 아, 이게, 최상급 오 퍼센트 세팅이네. 이거 최상급 세팅이야. 아, 이건 한 파티도 흔드는 세팅이네. 예, 많이 있다고. 아, 교전할 만 하겠어. 지금 단검으로. 이 정도 세팅하면 몸이 근질거려. 이걸 착용한 그 피부 부위가 이 도드래기처럼 나요. 그래서 고개 이제 근질근질하고 막 그래. 그래서 이게 사실 이 정도 세팅이면 한 파티 사냥하고 있는 파티가 있다. 무필이 가능해. 이거 결계 탈리스만 네, 나오죠? 지룡의 벨트. 음, 음, 음. 이 혈마크가 의미심장한가? 음, 동그라미가 두 개 있고 가운데 뭐 분필 같은 게 있는데 이 적대감을 갖는데 윌라님이 이 마크를 보니까 죽이고 싶은 생각이 막 든다. 이 손가락 이게 내민 것도 같고, 그지? 응. 그지? 그건가? 그다음에 두 명이서 이렇게 한 파티가 상대 온다고 쳐도 물약 먹으면서 버티고 교전하려면은 힐러보다 보통 이 세팅된 단검 탱이나 소싱 그런 클래스를 같이 달고 하는 경우가 많아. 그지? 네, 소싱이다? 노스트니? 어, 이거 그래서 어쩌라고. 이게 뭘 이런 걸 이십이억에 샀다는데. 응? 무지 비싸게 샀네. 윌라의 윌라 클래스 교본 요거로 음, 오 퍼센트 <laughs> 오 퍼센트 말했다. <laughs> 그게 이제 용무기, 라이브 서버는 용무기가 이제 그런 거고, 클래식은 좀 틀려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제 혹시 이렇게 있으니까 육구전사님 지쳐가지고 잠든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어. 이분 체력이 잠 안 자는 분이야. 이거 그 얘기 나오네. 오래 하냐고 이제 하니까 육구전사님 사냥 머신이다 이 말 나오지. 깡푼날 영웅 된다는 건 어떻게 됐어요? 응? 영웅이 될 것 같다고 큰 소리 뻥뻥 쳤는데 아직도 그거 될 것 같아? 영웅? 지금 보면 안다? 일 등이다? 스나우트야? 캐릭명이? 응? 지금 글라디에이터. 어, 어 진짜네. 일 위 점수 백일 점이고, 근데 뺏길 것 같은데? 이 위가 구십사 점으로 새롭게 등장했고, 그지? 이거 한 판이면 뒤집어지네. 한 판이면 뒤집어져. 음, 금요일에 그, 그날만 좀 점수 관리하면 영웅 되겠네. 깡푼달님.